햇살에 알람보다 빨리 하품하며 일어나 눈 비비다 자네. 어.
호텔에 가고 있습니다.
샀는데
이십만 원 주고 구매한
이십삼만 육천. 영화에서 사용하는 캠코더로 유명하더라고.
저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view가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쁘죠? Wine and Dine이라는 페스티벌에 왔고요. 나 생일이다, 오늘.
키즈 카페 아니야? 바다 키즈 카페.
<laughs>
그냥 앞에
야, 이거. 음.
유리는 아니지, 플라스틱이다.
음.
진짜? 어, 먼저 한 잔 아무거나 먹을까?
좋아, 좋아, 좋아.
카드예요. 여기에 코인이 열 개가 있는데 열 잔을 마실 수 있어요.
열 개. 아, 그러면 비싼 걸 먹는 게 이득이다, 그치? 응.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사람이 많이 없어요.
Médoc and then many uh, different appellations like Saint-Estèphe.
This one is Grand Cru Classé.
She's
진짜 맛있다.
One is south of Médoc, okay, but still in the north of Bordeaux.
음. 비비큐 킹. 당연. 네, 중국 술인데 honey, honey wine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꿀물 같아요. 색깔도 약간 꿀물이. 닭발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내가 pairing까지 생각했다.
나 사야겠다.
<laughs> 젤리 와인이래요.
아.
Smell before you have it, okay?
아, 오케이.
와.
Wonderful.
오케이.
완전.
You can smell if you want. It's okay. Yeah.
계피일 것 같아.
Just make sure.
브이로그 담당. 음식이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삐대다라는 단어 되게 오랜만이야.
오. 와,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좋은 것 같죠? 이 view가 정말 예쁘다.
오늘의 일정, 딤섬을 먹으러 갑니다. 저 혼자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어요. 만남의 장소로.
平亂，於是唐朝嘅邊防。
여기 유명한 시계탑에서 모이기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그런데 팔아?
고메츠 나나.
바로나 사서 딤섬 먹어.
와, 맛있겠다. 너무 예뻐요. 빨간색과 너무 잘 어울려요. 언니가 또 빨간색을 입었기 때문에.
이게 그거잖아. 이거 내가 들, 이렇게 들면 너가 빨리 이걸 잡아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럼 내가 이것도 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을, 이을. 그래서 할아버지가 지은 이름이었는데 엄마 아빠가 몰래
찍고 싶은 거 있어? 다시 다음 찍어. 나 옆에 보고 있어.
나 얼른 먹어라. 당장에 먹어.
당장 먹어도 돼?
당장 먹어.
당장
이거 먹었거든.
호텔에서 잠깐 쉬다가 옷을 갈아입고 이렇게 야시장? 야시장에 갈지 어딜 갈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일단 밤거리를 한번 걸어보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laughs> 입어봤습니다. 약간 홍콩 느낌이죠? 음, 좀만 밖에 있어도 바로 풀려서 머리 살짝 마음에 안 들어요. 홍콩 야시장에 왔습니다. 제가 생각한 홍콩은 이런 이미지예요. 그죠? 이게 홍콩이다.
여기 이름 모르지?
유튜버들. 비교. 아니, 이거 너무 맛있겠다.
약간 이런 베이스야. 그 간장 베이스에
어.
이런 게 진짜 맛있어. 원래 더 밥, 밥 나와.
성공적. 오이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언니가 먹고 싶다고 했던 조개당면. 빨리 먹어봐. 공동 일 위.
아, 나 너 지금 여기 통해서 저거 찍고 있는 거 아니지?
어, 또. <laughs> 아이고 저런, 들켜버렸다.
아, 여기 있는 게 나.
분위기 좋은 바에서 칵테일을 시켰습니다. 언니가 시킨 건 뭐, 뭐지?
오늘은 홍콩 마지막 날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너무 더럽다. 오늘은 좀 캐주얼, 캐주얼인가? 네, 편하게 입고 머리를 묶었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부어서 신기하네요.
캐주얼. 셋째 날.
셋째 날. 저희는 랑콩유엔이라는 곳에 이제 갑니다. 오. 이거는 뭐지? 라멘인가? 국물류랑 이 면류랑 토스트 먹고 싶은 거.
프렌치 토스트부터 먹어보고 싶어?
음,
왜냐면 프렌치 토스트 먹을 때 이거 구울 거거든?
좋아. 와, 너무 맛있겠다.
응.
여기 앞에 시켜줬어.
면 너무 많이 먹지 말고 국물만 먹고 또 먹으러 가자. 미슐랭에서 파견 나왔어. 오케이.
토마토 라면.
토마토 egg noodle.
뭐라고? 너무 맛있니?
연유 썼구나. 저 연유 우리 집에 있어, 오빠. 홍콩 관광청에서 보내줬어.
어떤 거요?
저 연유.
연유 토스트.
혹시 이, 이, 이.
아, 두 번째 메뉴.
연유 빵입니다. <laughs>
먹고 여기 와가지고.
음,
와.
맛이 없기 힘든 맛이네.
이거다. 음, 이거다.
그, 쓰면 난갈통 같다 그랬어.
맞아요, 봤어요. 차 조심.
여행 유튜버들의 지갑.
어, 그럼 이 집 나오는데? 오빠, 누가 이중장도 말해요. <laughs> 아, 여긴가? 여기야? 아니야, 한 블럭 더. 이게 에그타르트 냄새 같은데? 여기다, bake. 여기야? 어. 신기해요. 아, 안 먹기로 약속했어.
왜?
줄이 너무 길어.
줄이 너무 길어?
제니 베이커리에 왔습니다. 나 원래 제니가 먹어서 제니 쿠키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이름이 제니 쿠키였어. <laughs>
아, 나는 여기 블랙핑크 제니가 좋아해서 제니 쿠키인 줄 알았는데.
아, 십이 번. 십이 번이 맛있다고?
이렇게 많이 저장해놨다.
아이고.
처음 가. 이게 마라항정이거든?
좋아, 좋아. 응.
좀 싼데 생각보다 너무?
찐. 맛있겠다. 이 정도. 언니가 그렇게 노래를 부르던.
바다 미안, 나 이렇게 잡아.
이거 마라 족발도 있어.
너무 맛있겠다.
아니, 바다 이렇게.
내가 어떻게 이렇게 된다고?
마라 족발 하나 시킬래?
돈이 다 못 쓰고.
옆 테이블 시킨 거 보고 맛있어서 시켰어.
네.
저거는 뭐야? 저거 저것도 시계탑 같은 거.
저기는 음, maybe 성, 성환.
성환. 성환.
확실하진 않아.
가이드가 불확실한 편.
그러면 내가
마지막
마지막 날이에요.
어, 그래도 비행기 시간이 좀 남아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요. 홍콩식 아침이래요. 어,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왜 왜?
세 개 시켜봐. 달라.
아, 이거 우리가 음, 진짜 동서양의 조화다.
음, 맛있지?
응.
Don't know if you know this true. I'd rather be right here with you. Nothing else matters
그럴까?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알겠어.
이건 무조건.
卷我哋啲我哋冇用幣券喎，呢
아.
멈췄으면 좋겠어 둘이. Don't take your eyes off me, baby. You're the one that I need.
공항에 도착을 해서 체크인을 하고 이제 라운지에 갑니다. 백만 그녀가 가본 곳 중에서 일 등.
안 가본 데가 더 많아.
<laughs> But 안 가본 데가 더 많다.
다르긴 다르다. 들어가봐. 입장. 짠. 음식 종류가 엄청 많아요. 짠! 양식존, 저기는 Asia food zone 뭐 이런 게 다 나눠져 있어. 그리고 바도 있고 밀크티도 먹을 수 있고 진짜 좋아.
너무 좋은데?
여기, 여기 앉아야 돼 무조건. 왜냐면 탄탄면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
여기가 맛집이네.
음식 quality 진짜.
음, 음식 quality가. 언니, 어, 맥주도 있다. 언니 맥주 마실 거야? 너무 맛있겠다. 네, 그렇게 맛있다는 탄탄면. 바로 맥주 땡기는 맛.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응.
먹어봐.
그것도 맥주야?
응.
응.
그 사람 때문에.
음. 이거 약간 블랑이다. 이것도 맛있다.
좀 느끼하긴 한데.
Lights out, I'm your favorite. Too many ways, been in your place, taste the layers. Add it up, plus signs, zeros on the table. Driving and vibing, bring the beat later. Wanna make it bigger, just a little bit of flavor showing up to my space. I'm a fashion dealer. I'm your biggest bitter. Meet me in the middle. I just don't want.